Pay the program for one changes, any adjustments can apply.
안녕하세요. 비라인 글로리 도화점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또 이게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얼만큼 나는지를 궁금해 하셔서 문의사항이 좀 많아갖고 이번에 제가 계산을 한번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했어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은 거래 방법 A, 무료로 제공되는 거래 방법 A로 확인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일월, 이번 달 칠월 달이죠. 지금 칠월 십팔일인데 칠월 달 총 현재 팔십 회 송출에 팔십 회 실현입니다. 자, 전체 금액에, 어, 일단 일 회차 기준으로 봤을 때 한 회차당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발생이 돼요. 근데 이 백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거기에 육 퍼센트냐? 그게 아닙니다. 첫 번째 진입되는 거래처는 진입 비율은 십오 퍼센트와 이십, 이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나눠져 있고요. 자, 계산을 했을 때 일단 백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백이고요. 일 회차 기준으로 봤을 때 보통 십오 달러가 들어간다. 십오가 들어가지는 거예요. 거기서 이 십오에 대한 육 퍼센트가 수익으로 발생이 되고요. 뭐 따졌을 때는 뭐 한 영 점 구 달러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백 달러 기준으로 봤을 때 당연히 수익이 커진다고 하면 이제 뭐 금액, 시드가 더 커진다 하고 하면 당연히 얘기가 달라지겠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뭐 계산을 좀 해볼게요. 자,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백 달러를 가지고 팔십 회 기준으로 봤을 때 십오 달러씩 들어갔어요. 그죠? 그럼 칠십이 달러, 현재 칠십이 달러의 수익이 난 겁니다. 백 달러를 가지고 시작했을 때 칠십이 달러면은 한 칠십이 퍼센트가 수익인 상태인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중간에 한번 손절이 있었다 라고 말을 하면 삼십 퍼센트의 손실이 발생을 합니다. 그죠? 그러면은 전체 수익 칠십이 달러에서 삼십 달러를 빼시면 돼요. 그럼 현재 사십이 달러가 수익이 되는 구조죠.
엄연히 마진 말하면은 두 번 이상의 손실이 발생이 되면 어 뭐 거의 또이또이 내지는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다. 그러나 지금 거의 한 이십 일 동안 한 번도 없었고요. 한 번만 손실이 나도 어쨌든 수익인 상태이고, 금액이 더 커진다고 하면 뭐 예를 들어 천 달러면은 칠십이, 칠백이십 달러, 뭐 예를 들어서 이천 달러면은 천사백 달러, 삼천 달러면 이천백 달러, 예를 들어 뭐 만 달러면은 칠천이백 달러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은 하단 링크 통해서 가입 문의 주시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수익으로, 안정된 수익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화점이었습니다.